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이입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십일월, 십이월에 장염으로 고생을 좀 했어요. 식단 없이 꾸준히 홈트를 하면서 사십육에서 칠 킬로그램 정도를 유지하다가 장염 때문에 사십오 킬로그램까지 내려가서 갑자기 몸에 뼈밖에 안 남았었거든요. 하필 크리스마스 연말이 끼어있는 십이월 말쯤에 장염이 다 나으면서 엄청 먹어대기 시작했어요. 물론 운동도 안 했고요. <laughs> 갑자기 옷들이 안 맞기 시작하고 얼굴도 막 붓더라고요. 그래서 조금만 빼고 유지하자 라는 마음으로 다이어트를 시작했고요. 일월 구일부터 일월 이십일까지 짧지만 제 다이어트 과정 결과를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려고 해요. 이번 다이어트는 꼭 지켜야 할 것들을 몇 가지 정해놓고 시작했어요. 첫 번째, 하루 중 마지막 끼니와 다음날 첫 번째 끼니의 간격을 최대한 벌려놓기. 간헐적 단식이라고들 하죠. 요건 대체로 열여섯 시간에서 열여덟 시간 간격으로 잘 지켰어요. 제가 지금 백수라서 늦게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잘 지켜진 것 같아요. 두 번째, 매일 삼십 분 이상 유산소 하기. 뿌듯하게도 매일 삼십 분 이상 유산소를 했답니다. 아침에 공복 유산소만 한 날도 있고 거의 대부분은 근력 운동 후에 삼십 분 이상 탔어요. 유산소 삼십 분 이상 타는 거 너무 지겹잖아요. 그래서 사이클, 천국의 계단, 런닝머신 이렇게 매일 바꿔가면서 타니까 나름 괜찮더라고요. 운동은 눈 뜨자마자 헬스장에 가서 근력 운동 삼십 분 이상, 유산소 삼십 분 이상 해줬거든요. 근데 트레이너 쌤한테 여쭤보니까 유산소는 공복에 하는 게 좋지만 근력 운동은 식사 후에 소화시킨 다음에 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앞으로는 그렇게 해보려고요. 세 번째, 매일 센트디 먹기. 요번 영상의 핵심인데요. 박나래님 다이어트 성공 비법으로 유명한 센트디라는 제품이에요. 다이어트하는 십일 일 동안 매일 공복 운동 때 먹었거든요. 딱 하루 운동 못한 날에는 가방에 챙겨서 밖에서 먹었어요. 사실 십일 일만으로는 드라마틱하게 뭔가 바뀌진 않잖아요. 이 한 병에 체지방을 감소시켜준다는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이 풋사과 마흔다섯 개치나 들어있대요. 이걸 한 병 마시면 풋사과 마흔다섯 개를 먹는 거죠. 특히 액체 타입이라 바로 흡수돼서 제가 십일 일 만에 효과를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물은 적게 탈수록 사과향이 진하게 나고 많이 탈수록 담백하게 드실 수 있어요. 근데 센트디를 먹으면서 정말 좋았던 건 하루에 한 번 화장실에 가요. 이게 평범한 분들에게는 평범한 일이겠지만 갑자기 먹는 양을 줄이면 화장실 신호가 잘 안 오거든요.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는 변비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는데 얘를 먹으니까 하루에 한 번은 꼭 화장실에 가더라고요. 아침에 헬스장 갈 때 보틀에 센트디만 담아가고요. 헬스장에서 물을 받고 운동 내내 다 먹어줍니다. 사실 저는 물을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헬스할 때도 잘 안 마시는데 운동할 때 물을 마셔줘야 운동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요게 사과 주스 맛이라서 쭉쭉 먹어줬어요. 네 번째, 하루 천 칼로리 이하로 먹기. 단 절식 금지. 제가 닭가슴살, 고구마, 야채 한 끼, 샐러드 한 끼 이런 식으로 다이어트를 했다가 입 터지고 절식하고 입 터지고 절식하고를 반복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엔 영양성분표를 잘 보고 하루에 천 칼로리 이하로 먹으려고 노력하지만 메뉴는 크게 안 가리려고 했거든요. 제 주식은 하나에 삼백 칼로리, 많으면 오백 칼로리 정도 되는 닭가슴살 볶음밥이었고요. 맛이 엄청 다양하고 맛있어서 질리지 않게 배부르게 매 끼니를 먹었어요. 가끔 붕어빵도 먹었고요. 단백질 과자도 왕창 먹었고요. 고기도 먹었고요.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서 다이어트하면 또 망하니까 이번에는 메뉴 제한보다는 영양성분표, 칼로리에 더 신경 쓰면서 먹었어요. 그리고 약간 믿을 구석이 있어서 <laughs> 더 메뉴를 안 가리고 먹은 것도 있고요. 하루에 한 번 화장실도 잘 가고 체지방 감소에 효과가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덜 받고 탄탄하게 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확실히 난 저걸 먹을 수 없어 라는 생각을 안 하게 돼서 스트레스를 덜 받더라고요. 다섯 번째, 체중계에 절대 올라가지 않기. 이것도 역시 스트레스 방지를 위함인데요. 살찌고 나서 지금까지 체중계에 한 번도 올라가지 않았어요. 매일 체중계에 올라가서 실망하고 무기력해지고를 반복했어서 이번에는 무조건 눈바디로만 빼보자 라고 다짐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몇 킬로인지도 모르고요. 궁금하지도 않아요. 앞으로도 눈바디 보면서 빼보려고요. 이 외에도 매일 폼 롤러 스트레칭 해주기, 여덟 시간 취침하기 등등 나름의 규칙이 더 있었지만 정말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들만 말씀드렸어요. 앞으로도 운동 꾸준히 하고 먹고 싶을 땐 먹으면서 눈바디 체크만으로 천천히 건강하게 빼고 유지해보려고요. 센트디가 몇 개 더 남아서 요거 먹으면서 빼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안 먹고 할 때랑 먹고 할 때랑 다르더라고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혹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제가 앞으로도 다이어트 하는 과정 계속 공유할 테니까 저랑 같이 건강하게 즐겁게 다이어트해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고마워요.